이제는 십사 쪽 유형 네 번째 도형에서의 제곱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유형 사 번을 보기에 앞서, 문제를 풀기에 앞서 우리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 내용을 한번 보자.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어. 요거 넓이가 만약에 A였다라고 한번 해보자. 그때 뭘 구하고 싶으냐면 요 한 변의 길이가 구하고 싶은 거야. 자, 정사각형이라고 하면 모든 변의 길이가 뭐다? 다 똑같잖아, 그지?
네.
어? 자, 이거 뭐야? X를 제곱하면 뭐가 된 거야?
에.
A가 된 거지. 자, 우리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뭐하고 같아? A의 제곱근하고 같은 거지. 자, sorry. A의 양의 제곱근하고 같다. 되겠나? 왜? 제곱해서 A가 되는 거니까. 되겠니?
음.
그래서 우리는 에이엑스를 뭐라고 쓸 수 있다? 그냥 루트의 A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더라고. 자, 넓이가 A, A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뭐가 된다고? 루트 A가 된다라는 사실을 너희들이 알고 있으면 좋겠다. 되겠지?
음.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육십사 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육십사 번 문제는 삼각형과 정사각형의 넓이가 같대. 자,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정사각형이 이렇게 하나 있었대. 요 넓이 두 개가 뭐라고? 같다라고 했지, 그지? 자, 요거 한 변의 길이가 뭐라고? 십이이고, 요거 높이가 뭐라 그랬지? 오라 그랬잖아. 그러면 너희들 삼각형의 넓이 못 구하는 놈은 없잖아. 그지? 그지? 없을 거야. 그래서 이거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오랑 십이랑 곱해서 이분의 일 곱해버리면 되겠지, 그지?
음,
그래서 뭐가 된다? 삼십이 된다.
삼십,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응? 응. 얘가 넓이가 뭐라고? 두 개 넓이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요거 넓이도 삼십이잖아.
삼십,
됐어? 자, 그러면 요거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x는 뭐가 된다?
루트 삼십,
루트 삼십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됐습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육십오 번. 자, 육십오 번 문제는 가로가 칠, 세로가 구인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자, 가로가 칠이고 대충 조그맣게 이렇게 그릴게. 이 가로가 칠이고 세로가 구래. 근데 얘랑 이 어떤 정사각형의 넓이가 같대. 응? 정사각형의 넓이가 같대. 그럼 요거 넓이는 몇이야? 직사각형의 넓이 못 구하는 놈은 없잖아. 그지?
네.
구, 칠, 육십삼이야.
십사,
그럼 요거 x라고 하면 얘도 넓이가 육십삼이 돼야 되겠지, 그지? 맞나?
네, 루트 육십사,
그래서 x는 뭐가 된다? 루트에 육십삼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쪽 지우고 한번 해볼게.
자, 그 다음 육십육 번 봅시다. 자, 육십육 번 문제는 지금 정사각형이 이렇게 몇 개가 있어?
두 개,
두 개가 이렇게 있잖아, 그지? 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한 변의 길이가 이짜리인 거고 하나는 한 변의 길이가 몇 짜리인 거야? 육짜리인 거잖아. 자, 이거 두 개를 붙여서 붙여서 더 큰 정사각형을 만들었대. 이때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고 한 거잖아, 그지?
네,
자, 정사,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구하려면 넓이만 알면 구할 수 있었잖아.
네,
네.
자, 그래서 요거 넓이는 몇이야?
사,
사,
사고, 요거 넓이는 몇이야?
삼십육,
삼십육,
삼십육이고. 요거 두 개 합해서 만든 새로운 정사각형이잖아.
네,
합했으니까 요거 넓이는 뭐가 된다?
사,
사십.
사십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요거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x는 뭐가 된다? 루트에 사십이 된다.
사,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그죠? 됐나?
이.